바보같이 똑같은 껌인데 이 껌은 무시하다가 새로 꺼내주니까 먹네요. 어? 밍아. 오이, 알겠어. 미안해. 너 먹어. 나 그거 먹고 싶지도 않다. 그런 말을 <laughs> 조금 떨어진 상태거든. 아, 이거 오늘 그치? 이게 저기 저 카페야. 아니야, 아니야. 예쁘다. 근데 뭐 안 말해. 내 거 열심히 소리 다 들어가. 커피. 이거 이렇게 쉽지 않죠? 정은이가 잘라줘요. 토스트. <laughs>
그니까.
한 거 해보겠어요.
좋아졌어.
아, 진짜? 근데 이번 거 비싸잖아.
점점 비싸지고 있어. 근데 이게
응. 맛있어. 약간 떡볶이는 혼자 시켜 먹기가 좀 그래.
응, 오빠도 다음날 먹을 수가 먹기도 힘들어.
아, 먹긴 먹겠는데 다음에 또 떡 먹어야 되고.
응. 이 맛도 안 나고 떡도 막 딱딱할 때도 있고.
나 국물 그런 거 그냥 다 공유해.
응.
그 뭐지? 작년 11월.
거의 1년 10달 다 돼가.
12월인가? 전민이랑 산책 갑니다. 갔다 와서 축구 볼 거예요. 한일전. <laughs> 귀여워.
얘는 미용을 시작합니다. 바리깡과 가위. <laughs> 제 예열 중인데 그냥 넣어놨어요. 일단 빵을 그리고 며칠 전에 사놓은 오이를 큰 칼 꺼내기 귀찮으니까 대충 잘라서 명란이랑 먹어줄 건데 반으로 좀 쪼갤게요. 아, 얘는 너무 작게 됐는데. <laughs> 얘는 괜찮아요. 그냥 먹을게요. 일단 요 데코할 아이들 이렇게 대충 냅둬주고요. 생각보다 귀여운데요? 그냥 대충 아무 생각 없이 잘랐는데. 엄청 귀여운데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예쁘다. 이렇게. 너무 귀여운데요? 귀여운 오이들. 명란은 귀찮으니까 대충 그냥 전자레인지에 구워줄 거예요. 모양이 좀 흉측스럽죠? 명란을 잘라줄게요. 뜨거. 뜨거. 빵을 한번 뒤집어줍니다. 그리고 명란을 이렇게 냅둘 거예요. 니들 또 알아서도 명란은 짜니까 막 많이는 필요 없어요. 귀여워. 다 돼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꺼내줍니다. 이렇게 할게요. 오, 씨. 오늘은 지금 이렇게 빵과 명란 그리고 오이들 그리고 요게 있고요. 원래는 제가 이번 주말에 잠시만요.
어쨌든 원래는 이번 주말에 여기 빵에 토마토, 마늘이랑 토마토 이렇게 비벼가지고 올리브유하고 핑크 솔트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먹는 무슨 빵이 있거든요. 근데 토마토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안 샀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제 마음대로 올리브유 여기 뿌려 먹고 제가 먹고 싶은 대로 얘네 오이랑 명란을 같이 올려 먹을 예정입니다. 이 올리브유 맛있거든요. 아우 씨. 어쨌든 요렇게. 이게 원래도 약간 토마토 같이 냄새가 나가지고 그래서 맛있고 요거를 올리고 이렇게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완전 맛있어. 축구는 전인데 너무 맛있어서 다 먹을 판이에요. 진짜 이 조합 괜찮네요. 완전 추천해요. 목욕하고 공주님 됐어요. 미밍이 공주님 됐어요. 귀찮게 하지 마. <laughs> 아니 지금 귀 알러지 있어서 귀 쪽에 만지면 안 좋아하거든요. 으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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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그.
첫 골을 실점만 하긴 했지만 준비는 잘하고 나왔거든요.
시작하자마자 한 골 뺏겨서 속상하고요.
단지 공격적인 작업을 할 때.
속상하니 그저 먹습니다.
자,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정호연, 이강인, 자, 좋아요.
진지합시다. 동생에게 밍이를 맡기고 운동하러 갑니다. 대머리 같죠? 저 머리 있어요. 안에 운동복을 다 입고 출발해봅니다. 이렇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헤어를 해주겠습니다. 저밖에 없어요. 운동 끝나고 집을 갔다가 유튜브 편집하러 카페 갈 거예요. 카페를 가야지 좀 반짝하거든요. 반토막 다 먹고 지금 육회.
이거 손 때문에. 그래도 쟤네 수영한 데까지 갔다 와지.
혁영은 수영 가고.
수영 간다고 말을 해놓고 나왔는데.
지친 전밍밍. 아니, 지친 게 아니라 아쉬운 전밍밍. 그래도 이 정도 산책하면 이따 기절한답니다. 잘 때는 만져도 몰라요.